사막 한가운데서 수영을 할 수 있다니 보고도 안 믿긴다는 해외 여행지의 실제 모습. 브라질은 대자연의 풍경을 마주할 수 있는 곳으로 여행객들 사이에서 손꼽히는 여행지입니다. 하지만 브라질은 치안이 좋지 않기로 알려진 만큼 여행 난이도가 쉽지 않은 곳인데요. 사실 여행을 떠나고 싶어도 여러 번 망설여지는 곳이죠. 불안정한 치안을 제외했을 때 브라질에는 뛰어난 풍경에 숨겨진 여행지가 많습니다. 그 중 브라질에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막으로 손꼽히는 장소가 있는데요. 브라질 렌소이스 사막입니다. 브라질 북동부 마라냥주에 있는 렌소이스 국립공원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희다는 순백의 흰색 모래의 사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렌소이스 마라넨지스라는 이름은 마라냥의 침대보라는 뜻이죠. 렌소이스 마라넨지스는 우주에서도 하얗게 보인다고 알려졌습니다. 브라질 렌소이스 국립공원의 풍경은 전 세계 여행객의 눈길을 사로잡기 충분한 곳입니다. 매년 여름이면 사막에는 크고 작은 모래 호수가 나타나는데요. 브라질 렌소이스 모래 언덕은 바람과 해류에 의해 형성됐습니다. 수천 년에 걸쳐 만들어진 만큼 일부 언덕은 높이만 사십 미터에 달하는데요. 모래 언덕은 빗물이 공급되는 담수 석호로 구분됩니다. 언덕 사이사이에 녹색 오아시스가 끝도 없이 펼쳐져 있어 신비로운 풍경을 연출하죠. 브라질 렌소이스 마라넨지스 국립공원은 총면적이 천오백오십에 달합니다. 호수의 크기나 모양, 깊이 등이 매년 변하며 물의 색도 달라지는데요. 자연의 신비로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여행지로 손꼽히는 곳인 만큼 독특한 모습을 볼 수 있죠. 렌소이스 사막은 육 개월이 우기, 육 개월이 건기인데요. 일월부터 유월까지 비가 내리고 이월부터 오월까지 강우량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유월, 팔월 사이에 방문하는 게 가장 좋은 시기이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건기로 호수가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신비로운 풍경을 보고 싶다면 시기를 잘 확인해야 하죠. 우기가 끝나가는 시점에 방문하면 감동적인 렌소이스 사막의 풍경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렌소이스 사막의 하이라이트는 호수에서 실제로 수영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여행객들은 호수에 뛰어들어 수영을 즐기곤 하죠. 에메랄드 빛으로 빛나는 호수에서 수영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지 상상조차 불가한데요. 여행객들이 사막에서 모래 썰매를 타고 내려와 호수에 풍덩 빠지는 영상은 에스엔에스에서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보기만 해도 가슴 속까지 시원해지는 영상이었죠. 이곳은 국립공원인 만큼 자동차 출입이 불가합니다. 방문객들의 입장은 무료입니다.